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퀴즈여신 신고은입니다. 덕화! 안녕하세요. 아니 여러분들이 진짜 제가 덕화를 한 지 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그새 많이들 따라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덕화 덕화 지금 해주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제가 봤는데 우리 최, 최민준 어, 우리 다른 엠씨분한테는 채하 뭐 이렇게 하신다고, 그래서 우리는 뭐 은하 할까요 신하 할까요 하시더라고요, 우리 피디님이. 근데 제가 이랬어요. 덕희님들이 다 만들어 주실 거라고. 그랬더니 역시나 오늘 <laughs> 고하, 신하, 은하 다 나오네요. <laughs> 자, 신하가 뭔가 느낌이 괜찮나? 어떤 게 더 괜찮으세요? 여러분들 조금 써주세요. 자, 오늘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었습니다. 요즘 이 사람 지치게 만드는 더위 때문에 조금 한동안 밖에 나가는 것도 좀 힘들었는데 어제 밤부터 굉장히 좀 시원한 바람이 막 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 비가 오는구나 했는데 어, 비가 오면 여러분들 우산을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우산 쓰실 때 어떤 우산 애용하세요? 나는 비 올 때 무조건 이 우산 들고 나간다. 저는 장우산을 좀 쓰는 편이에요. 비 올 때 무슨 태풍 불 때 이러면 막 바람 막 뒤집어지고 안 그래도 머리 날리고 막 이마에 물 묻고 그러고 너무 짜증나는데 장우산이 있으면은 그래도 뒤집히진 않잖아요. 근데 삼 단 우산 예전에 쓰고 갔다가 뒤집힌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강남역에서 울었어요. 그날 너무 창피해서. <laughs> 자, 그래가지고 저는 그날 이후로 항상 장우산을 들고 다니는데요. 근데 어떤 분은, 자, 누가 그랬죠? 태풍은 안 돼 님이 손에 뭐 들고 다니는 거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가방에 쏙 들어가는 삼 단 우산 애정해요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싹 이제 막 이렇게 비구름 막 몰려오는데 우산 들고 나갔어요. 근데 비가 안 와. 그럼 이거 어떡해. 너무 귀찮아요. 그래가지고 잊어버린 우산만 해도 내가 집 한 채는 샀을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또 휴대성이 좋은 삼 단 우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바람에 뒤집히지 않는다면요. 진짜 너무 창피했거든요. 저 파리에서도 한번 뒤집어지고 강남역에서도 뒤집어지고 홍대에서도 뒤집어지고, 저 그래서 그날 이후로 삼 단 우산 안 쓰는데 오늘 삼 단 우산 쓰고 왔네? <laughs> 이래서 사람 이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은 삼십이 분 이백만 캐시로 진행되는 거 아시죠? 더퀴즈라이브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오셨죠?
자, 그럼 시작할게요, 여러분. 준비 시작! 더퀴즈 라이브 일 번 장마, 소나기, 우산과 연관 깊은 것은 눈, 비. 자, 칠월에 접어들면서 매일매일 숨막히는 더위가 이어졌는데요. 오늘과 내일은 이것 소식이 있어가지고 더위가 조금이나마 식혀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도 조금 늦게까지 잤거든요. 근데 이렇게 싹 바람이 조금 살살 시원한 바람이 싹 불어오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낮잠을 한 시간 반 넘게 잤던 것 같아요. <laughs> 얼굴 많이 부었죠? 미안해요. 자, 그렇다면 <laughs> 과연 정답은 뭘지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그렇죠. 비였습니다. 잠시만요. 눈 선택해주신 분들 요 며칠 폭염으로 굉장히 힘드셨나 봐요. 우리 삼백이십 서른 분의 <laughs> 덕희님들께서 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많은 양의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런 얘기는 우리 혜진님이 좀 해줘야 뭔가 믿음직스럽죠. 제가 하면 <laughs> 뭔가 거짓말 같지 않아요? 자, 아무튼 이번 주말에는 조금 뽀송뽀송하면서 시원한 여름 날씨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어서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 라이브 이 번, 다음 중 아시아 최초의 음악 영화제가 개최되는 지역은 뉴욕, 파리, 제천. 자, 다음 달인 팔월 바로 이곳에서 국제음악영화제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어, 이천오 년에 시작된 이 영화제는 아시아에서 최초로 개최되는 음악영화제라고 하는데요. 잘 모르계셨, 잘, 나 너무 모르겠어. 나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거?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보기를 좀 보세요. 자, 우리나라 지명, 아, 우리나라래. 어머, 힌트 너무 많이 줬지 또. <laughs> 죄송합니다. 자, 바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제천입니다. 제천국제음악영화제는요, 올해로 십오 회를 맞이한다고 하는데요. 뮤지컬 같은 음악영화 상영은 물론이고요. 무성영화와 라이브 음악의 만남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제천 놀러 가실 일 있으면은 뭐 날짜 맞춰서 꼭 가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어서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 라이브 삼 번. 매년 칠월 둘째 수요일은 이것의 날이다. 정보통신, 정보보호, 정보석. 네, 힌트를 드리자면 이천십이 년부터 매월 칠월 이것의 달로 지정돼가지고 특히 칠월의 둘째 수요일은 이것의 날로 정해서 다양한 문화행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분이 나오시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보기가 그쵸? 조금 헷갈리지만 하나는 좀 제외하고 둘 중에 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조금 집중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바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그렇죠. 정보보호였습니다. 지금 보기가 삼 번은 봐도 좀 아닌 것 같았는데 일 번, 이 번 중에 좀 헷갈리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많이 틀리긴 했지만 그래도 좋아요. 정답률 좋습니다. 자, 이천구 년 칠월 디도스 공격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당시 감염된 좀비 피씨가 정부기관을 비롯해서 스물두 개의 인터넷 사이트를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산망이 마비가 됐는데요. 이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자라는 의미로 칠월을 정보보호의 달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 라이브 사 번. 고양이를 사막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위험한 식물은? 자, 보기 이미지가 지금 나갔습니다. 잘 보이시죠? 두 식물 중에 하나는요, 고양이가 세상에서 너무 사랑하는 거고요. 하나는 고양이에게 아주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우리 집사님들 많이 <laughs> 예, 지금 헷갈리죠? 어, 나 이거 우리 고양이가 한번 가까이 간 적이 있는데 하고 잠깐 심쿵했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알아서 우리 고양님들을 참 안정적인 환경에서 키우시도록 합시다. 아셨죠? 어, 다른 보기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거고 다른 보기 하나는 굉장히 치명적인 독이 있는 거예요. 자, 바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백합입니다. 자, 백합과의 식물은요, 고양이에게 아주 치명적인데요. 자, 고양이가 백합을 섭취하거나 꽃가루를 먹으면요, 위장 및 신경계 질환이 발생하기 때문에 곧바로 동물병원에 가야 한다고 합니다. 자, 다른 보기 이미지는 뭐예요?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캣닙이라는 거였습니다. 저 이거 알아요. 제 친구 고양이가 이거, <laughs> 이거 막 이렇게 가지고 놀더니 완전 이렇게 뒤집어져가지고 저한테 눈길 한번 주지 않던 아이였거든요. 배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걸 많이 사랑하는구나 했습니다. 자, 아무튼 전국에 계신 집사님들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은요, 성우가 되고프다님이 보내주신 더퀴즈 pick me 문제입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더퀴즈 라이브 오 번. 다음 중 끝이 없다는 뜻을 나타내는 올바른 단어는? 어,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깻잎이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캣닙, 캣닙, cat, cat. 깻잎 아니에요. 자, 성우가 되고프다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내주셨어요. 이렇게 어려운 문제, 우리말 문제 내주시면은 저는 포기요. <laughs> 네, 우리 덕희님들은 잘 선택해가지고 맞추시기 바래요. 지금 사 번까지 보기가 있는데 굉장히 정답률이 저조합니다. 아, 그, 그렇죠. 어려워요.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채팅창을 잘 봤는데요. 오늘 이 문제 내신 분이 오셨더라고요. 그죠? 맞죠? 제가 아까 확인을 했는데 아무튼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가없다입니다. 우리 흔히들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은혜를 표현할 때 가이없어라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어머니, 어, 나 이, 이, 이 음 까먹었어. 작가님 다시 불러. 피디님. 가이없, 그죠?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아, 고마워라. <laughs> 스승의 은혜. 이렇게 되는 노래인데, 아, 이거 참. 아무튼 여러분들 가히 없어라 라는 표현은 잘못된 표현이라고 합니다.
가없다가 맞는 표현이래요. 헷갈렸죠? 많이 헷갈렸어요. 아무튼 우리 문제를 내주신 누구였죠? 제가 또 까먹었네요. 네, 성우가 되고프다님, 성우가 되고프다님 너무 어려웠어요. 지금 다 나오라고 난리네요. 예, 아무튼 잘하셨습니다. 노래는 하지 맙시다. 어떻게 나 뮤지컬 어떻게 음치 아니야. <laughs> 여러분들 또 내가 제대로 하면은 또 성대 잘 쓰면은 여러분들 깜짝 놀래요. 자, 아무튼 오늘이요, 더퀴라 실검 이벤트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 더퀴라 앱 메인 화면에 신, 신세경님 얼굴이 뜬다고 해요. 썸네일이 뜨는데요. 이 썸네일 클릭하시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더퀴라 끝나면 이벤트 참여하시고 리버, 리워드 꼭 받아가시면 되겠어요. 자, 이어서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 라이브 육 번. 아기는 두 살이 넘어가야 속임수를 사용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살면서 거짓말 참 많이 하죠. <laughs> 많이 하시잖아요. 솔직히 안 하시나요? 자, 나는 뭐 골탕 먹이려고 하는 거짓말도 있지만 이게 또 선의의 거짓말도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거짓말은 참 어떻게든 한 번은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그런데 우리는 언제부터, 과연 언제부터 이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과연 두 살이 지나고 난 후부터 속임수를 사용했을까요? 아닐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그렇죠. X입니다. X였어요. 김승환 님이 저희 딸 이십이 개월인데 오늘도 속았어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 정답은 X였습니다. 우리 김승환 님은 맞추셨을 것 같네요. 자, 영국의 한 대학에서 어린이들의 속임수에 관한 연구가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생후 육 개월부터 삼 년 사이의 아기들은요, 무려 일곱 가지에 이르는 속임수를 습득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거짓 울음이나 거짓 웃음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는 것을 배운다고 하네요. 아, 그랬구만. 저도 그때부터 계속 엄마한테 저 거짓 웃음과 거짓 울음으로 <laughs> 관심을 받으려고 했나 봐요. 어, 제 사촌 동생은 한 살 때 저한테 아기 과자로 농락했어요. <laughs> 연두님. 그러니까요. 애기들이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귀엽잖아요. 귀여우면 최고예요. 자, 이제 오늘의 위너를 가릴 파이널 문제만 남아두고, 남겨두고 있습니다. 모두 위너가 될 준비되셨죠? 자, 육 번 문제까지는 하트를 쓰실 수가 있으니까요. 하트 모두 쓰시고요. 준비되셨죠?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첨단 디지털 기기에 익숙해 뇌가 현실에 무감각해지는 현상은 팝콘 brain, shooting brain, pop-up brain, 핑퐁 brain. 자, 우리의 뇌가 더 크고 강렬한 자극에만 반응하는 현상을 이것이라고 합니다. 평소 자주 사용하는 컴퓨터나 스마트폰 같은 전자기기 때문에 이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여러 기기로 멀티태스킹을 반복할 때 그 증상이 더 심해진다고 합니다. 과연 뭘까요? 제 주변에도 굉장히 이 병을 앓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저요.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팝콘 브레인이었습니다. 팝콘이 팡팡팡팡팡팡 터지듯 크고 강렬한 자극에 뇌가 반응하는 현상이라고 해서 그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새로운 소식이 올라왔는지 수시로 스마트폰 화면을 확인하거나 급한 업무 중에도 문자를 보내고 인터넷 접속을 반복하는 것이 전형적인 증상이라고 합니다. 아, 이런 분들 굉장히 많죠. 지금 나 지금 팝콘 브레인 현상을 겪고 있다라는 분들 손 좀 들어주세요. 저 요즘 굉장히 많이 그러고 있거든요. 집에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맨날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자, 아무튼 오늘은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얼마나 나눠 가지시게 됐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I'm a winner!
더큐라 조아님, 희찬님, 둥둥이다님, 그리고 일일공공님, 소라님 외에도 총 천백칠십팔 분이 맞추셨기 때문에 오늘 상금은 이백사십사 캐시를 모두 나눠 가지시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습니다. 저번 주 수요일부터 왜 내가 하면 이렇게 위너들이 맞으시죠? 이거 뭔가 주최 측의 농간이 있었던가? <laughs> 굉장히, 아! 어제 최민주님 효과로 문제 어려워져가지고 오늘은 좀 쉽게 냈다고 합니다. 오늘 근데 조금 어려운 문제 있었잖아요, 중간에. 성우가 되고프다님, 아까 제가 봤는데 성우는 절대로 못 될 거예요. 막 이렇게 <laughs> 악담들을 하시더라고요. 문제가 워낙 어려웠었나 봐요. 어쨌든 그거를 또 이겨내고 많은 덕희님들이 또 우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만 분 정도 남아 계시는데요. 우리 오늘 뭐 있다? 이벤트 있다. 이벤트 있어요. 그러니까 얼른 나가셔가지고 빨리 실검 이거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저는요, 뭐 생후 육 개월부터 속임수를 쓴다는 아기에 대해서 알아가지고 조금 멘붕이네요. 이 정도면 우리 모두가 좀 거짓말의 달인이 아닌가, 거짓말로 이렇게 좀 태어난 게 아닌가 또 싶은데 여러분 정직하게 삽시다. <laughs> 자, 어, 덕희분들은 인생 최고의 거짓말이 뭐가 있었어요? 잠시만요. 신고은 효과? <laughs> 맞아. 나 맨날 나 나올 때 굉장히 많이 우승자가 나오거나 아니면 되게 조금 나오거나 했잖아요. 그쵸? 중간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고은 씨랑 퀴즈하면 우승 못해도 좋아요. <laughs> 어, 이런, 이런 거짓말! 이런 선의의 거짓말 좋아요. 네. <laughs> 좋습니다. 어, 우리 덕희분들 실검 이벤트 아직 안 나가신 분들은 저랑 지금 좀 더 대화를 하고 싶으신 거죠? <laughs> 그럼 한번 놀아볼까요? <laughs> 자, 은소유 효과. 아, 나 지금 드라마 끝난 지 두 달이나 됐는데 또 소유라고 불러주시니까 또 괜시리 마음이 좀 간질간질하네요. 소유 보고 싶네요. 그리고 고은님 러브팝 뮤비 왔어요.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자, 여러분들 지금 사십사 분인데요. 왜 벌써 사십사 분이지? <laughs> 잠시만요. 왜 사십사 분인지 우리 피디님이 지금 빨리 끝내라고 빨리 치라고 지금 두 개밖에 안 읽었거든요. <laughs> 희한하네요. 빨리 집에 가보고 싶은 가신가 봐요. 아기가 있는데 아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우리가 또 아기 있는 아기 아빠는 또 빨리 보내줍시다, 여러분. 저는 아기가 없고 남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집에 늦게 가도 되거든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너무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비가 오니까 집에 가기 싫으네요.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도 우리 더키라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되니까요. 꼭 많이들 맞추셔서 와주시길 바래요. 자, 다가오는 주말은 퍼펙트하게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저는 더퀴즈라이브 퀴즈여신 신고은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얼른 실검, 실검 칠천 분 남아 계신데요. 지금 안, 안 돼, 안 돼. 얼른 나가가지고 실검 이벤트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약속. 저는 이만 갈게요. 안녕.